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실친과 교환할 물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여기 미니어처 물품 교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분은 공은지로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되게 말도 잘하고 만드는 것도 꽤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샷, 속샷, 우르르 샷, 안 빠져. 됐다. 이렇게 미니어처 물품 교환 이렇게 돼 있고요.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OPP 제가 테이프로 뜯어놓은 거는 아까 봐가지고 아까 전에 학교에서 봐가지고 OPP 뜯어놓은 거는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빼냈고요. 여기 물품 소소 덤 하리보 젤리 2개. 이게 하리보 젤리인데 이거 덤으로 주셨는데요. 이게 2개였거든요. 근데 하나는 제가 먹었습니다. 소개해드릴게요. 기샷, 속샷, 우르르샷. 어이쿠. 네, 먼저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퍼백 and 견출지고요. 두개샷, 속샷, 우르르샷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는 원래 따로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견출지라 써있길래 그냥 같이 넣었어요. 이거 되게 가지고 싶어서 다이소에서 사려고 그랬는데 이분이 마침 3개를 주셨고요. 다음 이런 지퍼백 4개. 완전 작아요. 귀여워요. 이걸로 DIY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이런 견출지 6개 주셨습니다. 이렇게 견출지와 지퍼백들을 주셨고요. 안 들어가.
됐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은 목공풀 주셨는데요. 샷 이게 제가 쓰도록 할게요. 이따가 필요할 때 제가 쓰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 이쑤시개인데 랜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7개 주셨는데요. 저 이런 지퍼백 되게 좋아해요. 네모 지퍼백 빳빳하잖아요. 이렇게 열면 이렇게 빳빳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쑤시개 7개를 주셨고요. 랜덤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천점 소량이라 돼 있는데 소량은 아닌 것 같아요. 중량이나 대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이렇게 열어서 보면은 더 많을 것 같아요. 열어서 다 꺼내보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하나도 안 굳게 완전 말랑말랑하게 왔어요. 이렇게 천점 많이 주셨고요. 그 다음은 생물을 주셨는데요. 이렇게 샷 이 정도 주셨어요. 되게 많아요. 우와. 그 다음은 마지막이에요. 토핑 믹스 완전 많이 주셨어요. 밀리오레 토핑인 것 같은데 되게 많이 주셨거든요. 이거 진짜 예쁘다. 안 보임. 초점이 저는 잘 안 맞춰져가지고. 이거 완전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못 봤는데 제가 가서 살 때는. 우와, 이런 것도 있어요. 안 보이네. 어쨌든 여러 가지 되게 많이 주셨고요. 네, 그럼 이상으로 공은지님과 교환한 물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간 많이 걸린 건 진짜 죄송합니다. 빠이빠이.